자세들 잡거라. 그리고 아령은 각오하거라.
자세요? 저요? 뭔 잘못이라고요?
빨리 자세 잡거라.
아, 예.
자, 합,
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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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, 사부님.
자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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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아, 빨리.
치. 아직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, 사부님. 치.
좋다. 정,
정은 자신 있습니다.
정이 뭡니까?
자세가 이게 뭐느냐? 자세가 이게. 잘하긴 하는구나. 잘했다. <laughs> 자, 불.
사부님, 저 여기 뒤쪽 허벅지가 안 좋아서 그런데 옆으로 찢으면 안 되겠습니까?
마음대로 하거라.
저도 옆으로 찢습니까?
자, 옆으로는 자신 있습니다.
마음대로 하거라.
아, 이게 잘 안.
뽐내지 말거라.
아, 사모님, 저 불은 잘 못해도 물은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물?
물?
물.
해보거라.
아, 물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오. 저도
잘했다, 아참.
땅을 드는 겁니다.
잘했다, 아참.
할 수 있습니다. 잠깐 나와주십시오.
어?
물!
사모님, 저는 레도 할 수 있습니다. 레.
레가 무엇이느냐?
레는 뭐예요?
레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우와! 우와! 근데 그게 왜 레아사요?
허리가 작살날 것 같습니다. 잘못한 것 같습니다.
그게 왜 레느냐?
레.
외려 쓰지 말라고 했지 않느냐?
저 외래 안 썼습니다.
저는 발차기를 잘합니다. 잠깐 나와주십시오.
어허?
그만해! 가겠습니다. 이야! 2년 만에 한 것 치고 굉장히 잘했습니다.
이제 그만하자.
아, 그만.
사모님 더 해도 돼요?
자, 기를 모으거라.
기를 모으거라.
들이마시고 내쉬거라. 무엇이 보이느냐?
큰 산이 보입니다.
무엇을 느끼느냐?
역발산 호연지기.
자, 옮겨라.
네?
옮겨라.
산을요.
옮겨라.
저긴가요?
옮겨라.
어떡해요?
말이 많다.
그냥 옮기지 뭐. 아, 뭘 그냥 옮겨 저거를.
너가 저기 하고 내가 여기 할게.
아, 싫어. 사장님 다 해.
뭔 소리 하는 거야? 같이 해야지.
왜 이걸 다 해? 왜?
왜? 너 혼자 해 그럼. 몰라. 야! 야!